누구야 진짜. 도대체 어떤 자식들이.
오늘 아침에 뜬 건 거의 예술이더라고. 이 트럭 위에서 맞짱 뜨는 건데 지보다 머리 하나 더 큰 놈은 그냥 하이킥을 한 방에 확 날려보는 거야.
안 돼.
미스터강! 나야! 아스팔트에서는 죄악이야. 승산이 없어. 무조건 안 된다고 해. 거기 아스팔트라고.
안녕하세요. 액션 채널의 제이콘도입니다.
아니 이렇게 문명의 혜택 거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만나 아직 그걸 못 봤단 말이야?
뭔데 그게?
아니 애들이 맞짱 뜨는 거 찍어서 올린 동영상인데 액션 죽음이야.
그런 걸 요즘도 하나?
하니까 떴지. 오늘 아침에 뜬 건 거의 예술이더라고. 이 트럭 위에서 맞짱 뜨는 건데 지보다 머리 하나 더 큰 놈은 그냥 하이킥을 한 방에 확 날려보는 거야.
그게 누군데?
낸들 하나. 밤에 찍은 거라 화질은 저질이야. 뭐 평범한 회사원이라던데 암튼 요즘 그렇게 일반인끼리 맞짱 뜨는 게 유행이래. 아, 나 이참에 동호회 좀 가입해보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같이 따라갈래?
에이, 그걸 뭐하러 해?
아, 요즘
그렇습니다. 며칠 전 복싱 선수와 붙었던 강건의 영상은 회사 사람들도 이제 눈치챌 정도였고,
저녁에 시간 좀 내. 할 얘기 있으니까.
예?
귀 먹었어? 저녁에 시간 좀 내라고. 알았으면 나가봐.
이때 허과장님은 심기가 불편했는지 다짜고짜 시간을 내라고 다그칩니다. 한편 평소와는 다른 분위기의 텅 빈 체육관.
다들 어디 간 거야?
오달씨인가 뭔가는 그놈한테 애들이 다 갔어.
돈으로 선수를 스카우트하려는 오달식 대표의 밑으로 들어가기 시작했고,
이 바닥도 돈 있는 놈이 살아남는 곳이 돼버렸어.
네, 최 대리님.
어디야?
허과장의 계략이 의심스러워 건희가 걱정된 최대리님.
저 과장님하고 한잔 하고 있어요.
무슨 특별한 얘기라도 하고 있는 거야?
아니요, 뭐 그냥.
그럼 대충 끝내고 이리 와.
어딘데요?
어디긴 놀이터지. 오늘 중요한 경기가 있거든.
아, 예, 알겠습니다.
너무 늦지 말고 꼭 와야 돼.
네.
이번에 만회 못하면 우리 둘 다 끝장나는 거라고. 어? 회사 잘리는 걸로 끝나지 않아. 잘못하면 콩밥 먹을 수도 있다고.
저 만약에.
만약이란 건 없어. 윗대가리들 작전 들어가는 거 어렵게 꼽사리 낀 거거든. 알잖아. 우리나라 윗대가리들 절대 손해보는 줄 안 한다는 거.
점점 허과장의 꼬임에 빠지는 게 두려운 건희입니다.
오늘 중요한 시합이라고 했죠?
오늘 레슬링 국가대표 출신이랑 붙을 거야.
레슬링이요?
주로 태클을 이용해서 꺾고 조르고 부러뜨리는 기술을 써. 이번에 유도 선수 출신이랑 붙는다고 했지.
예.
그래서 내가 오늘 싸우는 거 보면서 참고하라고 부른 거야. 유도랑 레슬링은 공통점이 많거든.
고마워요. 신경 많이 써주셔서.
고맙게.
사실 최대리님도 그라운드형의 격투가와는 경험이 적은지라 어떻게든 일정 거리를 확보하려고 하지만 잘 되지 않는 상황. 그라운드형의 상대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나 봅니다. 잘못하면 최대리님도 질 수 있는 상황. 이대로라면 승산이 없다고 생각한 최대리님. 이때 최대리님은 모래바닥이 아닌 아스팔트 바닥을 확인하게 되었고, 최대리님의 짧은 판단이 성공하게 되어 어렵게 이기게 됩니다. 승리는 했지만 안도의 한숨을 쉬는 최대리님.
그 태클 때문에 일부러 보도블록으로 나가신 거죠?
다행히 보도블록이 보이더라고.
겸손을 탑재한 최대리님.
운이 좋았지.
운으로 이겼다고 생각합니다.
싸움도 머리가 좋아야 되나 봐요. 그 왜 깡자고만 있으면 장땡인 줄 알았어요.
실전에선 판단력과 순발력으로 승부가 갈려.
아무튼 뭐 유도 선수랑 싸우는 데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유도랑 레슬링은 또 달라. 태클이 아니라 무조건 잡아서 던지는 스타일이라 장소에 별다른 차이를 두질 않거든. 단지 상대방이 장소에 따라 불리해. 콘크리트 바닥에 업어치기라도 당하는 날엔 그 충격은 상상 이상이야.
보통 사람들은 뼈가 으스러지고 내장이 파열돼. 낙법이라도 익힌 사람이라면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이어서 들어오는 공격에 속수무책이 될 수밖에 없을 만큼 데미지가 커.
최대리님의 조언에 걱정이 한가득인 건희입니다.
그렇겠어요?
괜히 한판이라고 부르겠어?
그럼 뭐 간단하네요. 그 최 대리님이 태클을 이렇게 피하신 것처럼 저는 유도 선수한테 안 잡히면 되는 거죠 뭐.
그게 쉬울까? 걔들은 밥만 먹고 잡는 연습만 해댔을 텐데. 나머지는 자신의 몫이야. 제3자는 단지 싸움의 팁을 알려줄 뿐이지 별다른 도움을 주기엔 한계가 있어. 잘 연구해서 한번 멋지게 싸워봐.
이때부터 유도의 대전 영상을 보며 이미지 트레이닝이 한창인 건희입니다.
아, 거참 기운 좀 내세요. 이거 뭐 맥 빠져서 싸우겠나.
아니, 내 걱정하지 말고 너나 잘 싸워.
이때 처음으로 오달식 대표와 마주하게 된 관장님입니다.
왜 그래?
저 인간이 오달식이에요.
야, 이게 누구야? 오랜만이야. 식구들이 아주 단촐하시네.
아이고, 관장님 밑에 있던 친구들이 죄다 오달식 대표에게로 갔네요.
오늘 실력 한번 보는 건가? 아직도 헝그리 정신으로 무장한 채 시합에 내보내는 체육관이 있다길래 혹시 그게 니네가 아닌가 걱정이 돼서 하는 소리야?
아니, 이보시오, 그 무슨 말을 그렇게 하시오?
관장님, 이런 놈까지 시합에 내보내는 거 보니까 뭐 변변한 놈들을 못 모으셨나 봅니다.
오이씨.
오호, 빠꾸 빡 돌았는데.
쪽수로 밀어붙이는 기마전도 아니고.
이거 봐요. 이 격투기가 아무리 주먹을 쓰는 운동이지만 페어플레이가 있는 곳입니다. 장사하는 사람들도 상도덕이 있다 말입니다.
아, 그런가요?
관장님, 빨리 와요.
그런가?
대회에서 이긴 강진이지만 뭔가 걱정이 많으신 관장님.
진영 아까 진짜 잘했어요.
아, 물 좀. 아, 선수 팽개치고 어딜 간 거야? 관장님 어디 가셨냐?
잘 모르겠는데요.
노인네, 진짜 의욕을 완전히 잃었나 보네.
나름 대결에 임하는 기화이지만 체력적으론 많이 모자란 상황. 아이고, 또 반칙을 하게 되는 기화입니다. 같은 팀의 코치들도 민망한 건 한 가지. 분명히 다운된 상대를 확인했음에도 의식이 없는 그를 밟아버립니다. 이번 경기로 인해 기화의 매너 없는 행동은 협회에서도 분노하기 시작했고, 기화를 승자라고 인정한 주심도 의심스러운 상황.
아니, 형이 격투기 선수라는 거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
아, 말할 기회가 없었어요. 늦었어요. 얼른 들어가요.
그런데 그때 경기장에서 소희를 보게 됩니다.
아니, 왜 그래?
아니요.
싸우고 있는 사람이 형님이 맞는 것 같은데.
맞아요. 강진화이팅!
이날 최대리님은 건희의 친형이 잘나가는 파이터라는 걸 확인하게 되었고,
소희야!
하지만 건희의 관심은 오로지 소희에게 있었네요.
여긴 어쩐 일이야?
그냥. 넌 어쩐 일이야?
나도 그냥
그동안 잘 지냈어?
보시다시피.
저기, 혹시 시간 되면.
미안한데 나 가봐야 하거든.
그래.
잘 지내.
진짜 반가워서 다가온 건희에게 매몰차게 구는 소희입니다. 대결이 얼마 남지 않은 건희이지만 연습이 손에 잡힐 일이 없었고,
야, 강건.
형 왔어?
안 자고 여기서 뭐해?
그냥.
들어가자.
형 잘하더라.
너 오늘 경기장에 왔었냐? 근데 왜 그냥 갔어?
그냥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너 뭔 일 있냐?
아니, 꿀물 타줄게. 얼른 먹고 자.
점점 평소와는 다른 건희의 행동들이 걱정이 되는 강진입니다.
미스터 강! 아, 여기 있었네. 아휴, 한참 찾았잖아. 혼자 운동하기 이거 딱 좋겠는데.
아니, 갑자기 어쩐 일이세요?
단련 잘하고 있나 감시하러 왔지. 그러면 나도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
네.
그래도 건이의 기분을 풀어주는 건 최대리님밖에 없네요.
내가 유도 선수처럼 한번 잡아볼 테니까 미스터 강이 방어해봐.
네.
대신에 잡히는 순간 진다는 생각으로.
네.
알았지?
오. 아! 아!
어때?
아우, 이거 생각이랑 많이 다른데요, 이거? 아우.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바꿔서 해보자고. 아니, 괜찮아?
아유, 괜찮아요.
조금 다른 것 같지 않아?
예, 뭔가 조금, 예.
막아내는 건 불가능해. 이렇게 오는 방향으로 툭툭, 응? 쳐내는 방법뿐이야. 그러다 빈틈이 보이면 퍽!
툭,
대신에 공격은 한 번에 끝내야 돼. 유도는 잡는 기술이 다양하니까. 그렇지. <laughs> 그렇게 하면 돼.
뭐 대진표는 무난히 나온 것 같아. 4강부터가 문제인데.
걱정 마십시오. 누구랑 붙어도 자신 있습니다.
강진이도 시합이 꼭 링 위에서만 시작되는 건 아니지. 네 특기 잘 살려봐.
안 그래도 빈틈이 전혀 없는 강진을 이길 수 없는 상황이 오자 기화는 다른 맘을 먹기 시작했고, 그런데 이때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 느낌을 직감하게 된 강진입니다. 아이고, 이렇게 급습을 할 때는 도주로를 먼저 파악해야 하는데 전혀 그럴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정신이 전혀 없는 강진에게 기화는 큰 데미지를 입히게 되었고 아무런 연락 없이 형이 돌아오지 않자 걱정이 돼서 잠시 나갔던 건이 골목 모퉁이에서 정신없이 쓰러져 있는 친형을 보게 됩니다.
아니, 도대체 얼마나 맞은 거야?
관장님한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형 진짜 병원 안 가봐도 괜찮겠어?
자고 일어나면 괜찮을 테니까 괜히 호들갑 떨지 말라고.
누구야 진짜. 도대체 어떤 자식들이.
다 됐으면 불 꺼. 그만 자게.
저 휴게실 가서 TV 보고 있으면 안 돼요?
투정 부리지 마라. 나 그런 거 안 좋아해. 열받으면 이거 나와서 한번 쳐보지 그래. 이게 내 머리통이라고 생각하고 말이야.
줘봐요.
저 사장님,
네가 여기 웬일이야? 뭔데?
저 협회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왜?
기아 말입니다. 뭐 기아한테 당한 쪽 애들이 협회에 항의를 했나 봅니다. 그래서 뭐 몇몇 간부들이 비디오 판독을 했는데,
했는데.
아이 뭐 누가 봐도 반칙으로 이긴 게 뻔한데. 그래서 몰수패나 재경기를 추진하라는 분위기랍니다.
이런 미친놈들을 봤나.
협회 한번 들어가 보셔야겠는데요.
참, 챔피언 하나 만들기 더럽게 힘들다.
<laughs> 와, 끝까지 갔어, 공이.
그럼 못 오시는 거예요?
그럴 것 같아.
최대리님 없으면 안 되는데.
미안해.
할 수 없죠 뭐.
오늘은 건이의 대결이 있는 날이지만 최대리님의 어머니가 많이 아프신 상황.
심장이식 말고는 별다른 방법이 없군요. 일단 심장이식 프로그램에 등록하시고 맞는 기증자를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심장이식을 원하시면 말입니다.
저기 장소가 바뀌어서 모시러 왔어요.
아, 또 바뀌었다고요?
경찰차가 계속 지켜보고 있어서 하는 수 없이 딴 곳으로 옮겼어요. 다들 기다리시니까 어서 가시죠.
네.
안 돼.
건희의 문자를 받은 최대리님은 갑자기 놀라게 됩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하죠.
네.
아스팔트 바닥이라 유도에 승산이 없다고 판단한 최대리님, 마음이 급해집니다.
미스터가 나야. 벌써 시작한 건 아니지? 안 돼. 하지 마. 위험해. 아스팔트에서는 제약이야. 승산이 없어. 무조건 안 된다고 해. 거기 아스팔트라고.
저기 핸드폰이나 캠코더 촬영 모두 다 금지입니다. 무슨 이유인지는 다들 아실 거고요. 저희 동호회가 계속 지속되려면 보안이 가장 중요하니까 다들 조심 좀 해주시고요. 그럼 바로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양 선수 앞으로 나오십시오. 파이트!
거리가 중요하니까 발차기로 계속 거리를 유지해야 돼. 하이킥 같은 기술은 절대 안 되고 잡으로 밀고 들어올 땐 앞차기로 밀어내듯이 쳐내면서 거리를 유지해. 한순간을 노려. 한 방에 보내지 않으면 힘들어지거든. 대신에 그 한 방에 빗나가면 잡힐 수 있으니까 정확한 타이밍을 노려야 해.
손이 너무 빠르고 강해서 잡히지 않을 수가 없어.
땀 때문에 손이 미끌리는 걸 캐치한 건희.
한 방에 보내야 돼. 한 방에.
걱정이 돼서 쏜살같이 달려온 최대리님이지만 다행히 건이가 이긴 것을 확인하게 되고
한 방에 보냈다고요, 한 방에. 알았어.
점점 실력이 늘어가는 건이를 응원하며 3편은 마무리가 됩니다.
You crip, get your crip on, sip, get your piff on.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Never slip, I'm in the mix with the fifth long. Never biff, see me fishing on my lip balm. Chip charm, chillin' with them Gucci kicks on. But like the kiss on, niggas get shit wrong. So I blitz fully flip and they getting pissed on. Life ain't a sitcom, gotta keep your wits on. Shit, niggas bitch up the snitch like Nick Barnes.